Is it everything I want right in front of
안녕 여러분. 이 구도 익숙한 구도죠? 돌아온 잉터레스트 영상이자 룩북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우리 학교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시즌이기도 하고 봄 시즌이 돌아오는 그런 시즌이잖아요. 그래서 봄 코디를 완성할 수 있는 가방과 슈즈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아 맞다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영상에서 블러셔랑 항상 립 질문이 많아서 이 영상 시작하기 전에 미리 좀 소개를 해드리고 할게요. 이거는 사실 저번에도 계속 보여드렸는데 블러셔는 페리페라 시러피 토크 생기 품은 복숭아, 립은 샤인 모먼트 글로시 틴트 뉴 비지터스. 간단한 메이크업 아이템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. 오늘은 여러분 지그재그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. 저랑 지그재그랑 예전에도 한번 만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2025년에 첫 룩북으로 만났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지그재그에서 단독 출시되는 상품과 가격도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단독 최저가로 가성비 있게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가성비 있게 새 시즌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룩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6가지 룩을 준비를 해봤어요. 룩이 느낌이 다 다르거든요. 진짜 하나하나 무드가 완전 다른 그런 룩북이에요. 그래서 아마 룩 하나하나 보는 재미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오늘 가방과 신발 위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. 룩 정보는 고정 댓글에다가 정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지그재그에서 백슈즈 페스타를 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첫 구매 25% 쿠폰 그리고 선착순 30% 쿠폰까지 해서 그 밖에도 좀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출근 룩부터 데일리 룩, 데이트 룩까지 좀 다양하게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. 그러면 제가 준비한 6가지 룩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룩부터 한번 갈아입고 와보도록 할게요. 이 신발을 보고 이런 룩이랑 같이 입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한번 입어봤거든요. 이 슈즈는 솔트 앤 초콜릿의 라운드 토 스티치 로퍼예요. 제가 착용한 상품은 흑 컬러로 가죽 형태인데 여기에 화이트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가서 뭔가 좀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밑창 부분 oversole이 좀 chunky한 느낌이라서 키 높이 효과까지 줄 수 있는. 그래서 이렇게 신어줬는데 좀 짧은 쇼츠에다가 저는 이런 chunky한 슈즈 같이 신어주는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오버핏 자켓에 같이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. 괜찮죠? 사이즈 좀 팁을 주자면 제가 240인데 반 up이나 한 사이즈 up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가방은 고세 핸드백의 요 아웃 빅 숄더백이에요. 이게 탄탄한 에코레더 소재로 만들어져서 흐트러지지 않고 형태가 딱 잡혀있는 그런 백이거든요. 이게 크기도 13인치 노트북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제가 13인치 노트북이 없어가지고 요 아이패드를 한번 넣어볼게요. 아이패드가 이렇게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전 아이패드가 이게 제일 큰 사이즈라서 지퍼가 다 잠기지는 않는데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이 가방이 정말 오피스 룩, 캐주얼 룩까지 다 좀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네모난 빅 bag을 좋아하거든요. 보부상 백으로도 굉장히 추천드리고 안에를 보면 한쪽에는 이런 주머니가 있고 맞은편에는 지퍼 달린 주머니가 안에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런 빅 bag에다가 이런 키링 여러 개 달면 진짜 귀엽거든요. 이렇게 귀엽게 참들 여러 개 달아가지고 완전 분위기를 확 바꿔줘서 좀 질리지 않게 들어주기 좋은 그런 가방인 것 같습니다. 백구 같은 거 하기 좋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. 그죠? 첫 번째 룩으로 좀 클래식하면서 좀 귀엽게 입기 좋은 완전 daily한 아이템들이죠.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룩 보여드릴게요. 짠! 두 번째 룩은 첫 번째 룩에서의 신발은 똑같이 솔트앤초콜릿의 로퍼고요. 그리고 가방도 사실 같은 브랜드긴 해요. 고세 핸드백에서 나온 밀라 사이드 지퍼 백팩이에요. 저보다 작은 아이패드를 갖고 있으시다면 쏙 들어가는 디자인이에요. 그 보통 가지고 다니는 그 아이패드 있잖아요. 살짝 작은 거? 그런 사이즈 넣어갖고 다니기 좋은 그런 미디움 사이즈 백팩이에요. 이게 옆에 보시면 사이드 지퍼가 있어요. 가방이 요 안쪽이 아니라 아예 공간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빨리빨리 꺼내야 되는 그런 물건들 있잖아요. 뭐 교통카드라던가 그런 것들은 여기다가 놓으면 정말 좋겠죠? 지갑 같은 것도 그렇고 부드러운 에코레더 소재거든요. 그래서 약간 야들야들하게 부드럽게 흐르는 쉐입이 되게 예뻐요. 그리고 이 제품도 안에 보시면 주머니가 하나 있어요. 그 지퍼 달린 주머니가 이렇게 안에 하나 있고요. 무게도 되게 가벼워서 편하게 휘뚜루마뚜루 들고 다니기 좋아요. 또 첫 번째 룩이랑 또 느낌이 확 다르죠? 근데 세 번째 룩은 또 달라요, 여러분. 세 번째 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룩에서 소개할 가방은 학교의 이 무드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룩인 것 같아요. 어디에나 좀 잘 어울리는 두마로라는 브랜드의 미니멀한 디자인의 백이에요. 이게 지그재그 가방 랭킹 3위 안에 드는 베스트셀러 백이라고도 하고, 그래서 이게 원래 레더 느낌으로도 있더라고요. 근데 봄 시즌을 맞아 나일론 버전으로 단독 출시되었다고 해요. 그래서 나일론이에요. 그래서 뭔가 좀 더 캐주얼하고 데일리하게 들어주기 좋은 그런 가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딱 보시면 알겠죠? 사이즈가 13인치 노트북이랑 아이패드까지 넉넉하게 들어가는 가방이에요. 책이랑 파일 같은 거 넣어 다니기도 굉장히 좋고 출근 룩이나 또 개강 룩에 딱인 그런 가방인 것 같습니다. 디자인은 되게 미니멀한데 좀 실용성이 되게 좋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. 이번에 슈즈는 슈펜의 뉴 스윗 버튼 메리제인 플랫 제품인데요. 이 둥근 코랑 베이직한 메리제인의 스타일이 좀 클래식하면서도 좀 깔끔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깔끔한 그런 룩에다가 한번 같이 연출을 해봤는데 이게 컬러가 총 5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버클에 이게 히든 밴드가 들어가 있거든요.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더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정 사이즈 240 사이즈를 했고 딱 사이즈 괜찮게 잘 맞거든요. 이게 미끄럼에도 강한 non-slip 몰드창이 있어가지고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심플하면서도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무드의 네 번째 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슈. 네 번째 룩이에요. 또 다른 무드지 않나요? 네 번째 룩은 이 동키의 클리프백으로 꾸며본 룩입니다. 상콤한 하객 룩으로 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룩입니다. 이 가방은 이게 또 좋은 게 스트랩이 길어요. 그래서 아우터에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어깨에 걸쳐지는 그런 백이거든요. 그리고 백이 안에 수납력이 굉장히 좋아요. 이 옆부분도 이렇게 넓고 해서 안에 수납력이 괜찮거든요. 그리고 저는 이 가방 밑에 이렇게 달린 거 뭔지 알죠? 약간 발 달린 거. 이런 가방이 좋더라고요. 왜냐하면 바닥에다 두거나 할 때 가방 밑에가 좀 손상이 되는데 이런 게 있으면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딱 놔도 손상이 좀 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밑에 발이 달린 가방을 좋아합니다. 안에는 이렇게 지퍼가 달린 주머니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수납력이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여기에 슈즈는 엘리자베스 스튜어트의 클래식 메리제인 펌프스입니다. 이 슈즈는 정말 사계절 내내 신기 좋은 슈즈예요. 이 신발은 작년부터 지그재그 베스트 모델이라고 해요. 그리고 요거 사이즈 팁을 좀 드리자면 제가 37을 신는데 이 신발이 지금 38이거든요. 근데 살짝 앞에가 살짝 타이트해요. 그래서 기본 사이즈보다 두 사이즈는 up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살짝 굽이 있는 신발들은 이게 무게가 앞으로 쏠리잖아요. 근데 그 앞부분에 쿠션감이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디딜 때도 되게 편하고, 그래서 이 신발이 인기가 많았던 게 아닐까 싶어요. 착화감이 되게 좋아요. 근데 이런 신발에 좀 레이스 스타킹 같이 연출을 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조금 미디 기장의 치마를 입고 있는데 짧은 스커트랑 입어도 되게 귀여울 것 같고 봄 느낌 나게 좀 귀엽게 입어봤습니다. 그래서 하객룩부터 데이트룩 다 활용하기 좋은 그런 신발이랑 사이즈 선택만 잘 하시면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신발이 지금 저는 5cm 굽을 신고 있거든요. 이게 5cm랑 2cm도 같이 나왔다고 해요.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신을 수 있게 옵션이 하나 더 생겼다는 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고, 그러면 또 다섯 번째 룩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짠! 또 다른 느낌이죠. 이번에 가방은 또 다른 무드의 백팩이에요. 제가 이번에 백팩을 총 3가지 백팩을 보여드리는데 이 친구는 또 다른 무드입니다. 나일론 백팩이에요. 그래서 정말 가볍고 데일리랑 여행 갔을 때도 굉장히 활용하기 좋은 그런 백팩이거든요. 베이의 미니 플랩 백팩이에요. 이게 또 컴팩트한데 이 사이즈예요. 딱 작은 크기의 아이패드도 들어가는 정도고 파우치, 책도 넉넉하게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 아까 보여드렸던 백팩도 이렇게 옆에 사이드 지퍼가 있었잖아요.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데 안에까지 바로 이렇게 통하는 지퍼예요. 그리고 저는 이 이너 안에가 하늘색이라서 너무 귀엽더라고요. 바로 바로 꺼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안에가 이렇게 하늘색이에요. 제가 하늘색 정말 좋아하잖아요. 그 안에도 이렇게 큰 주머니가 하나 있다는 거. 이렇게 캐주얼하면서 좀 미니한 사이즈의 그런 백팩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주머니까지 있어서 에어팟이나 뭐 지갑 이런 거 넣기도 굉장히 좋고, 그리고 신발은 이건 사실 뭐 설명이 필요할까요? 아디다스 삼바 OG 블랙 같이 신어줄게요. 이렇게 레그 워머까지 같이 신어줘가지고 좀 더 귀여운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어려진 느낌이에요. 귀여운 무드의 다섯 번째 룩 보여드렸습니다. 드디어 마지막 룩이 되었습니다. 마지막 룩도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런 룩이에요. 일단은 이 가방, 제가 오늘 백팩을 세 가지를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이게 아마도 제일 좀 캐주얼한 무드의 좀 백팩일 것 같아요. 스퀘어 라인의 백팩인데 실용적인 데일리 라인 백팩이에요. 이 앞에 요 스토퍼 있죠? 요 스트링 끈과 요 스토퍼, 요게 포인트인 가방이에요. 이렇게 주름이 잡히는 모양이 포인트인. 제가 이 컬러를 퍼플 컬러랑 이 그린 컬러를 정말 고민을 정말 오래 했는데 그래도 저는 약간 민트? 약간 녹차 컬러? 이 컬러를 픽했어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완전 저의 취향인 그런. 그리고 이게 드디어 보여줄 수 있게 되었어요. 16인치 노트북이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아주 넉넉하게 16인치 노트북이 들어가요, 여러분. 알맞는 사이즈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. 일상 데일리 때는 물론이고 뭐 작업하러 갈 때, 여행 갈 때 아무 때나 이렇게 편하게 들어주기 좋은 가방입니다. 16인치가 아무래도 무겁잖아요. 그래서 이런 무거운 거 들 때는 이런 가방끈이 굉장히 중요한데 쿠션감이 살짝 들어간 그런 가방끈이에요. 그리고 넓기도 하고 그래서 어깨에 부담이 좀 덜한 그런 가방입니다. 약간 조별 과제하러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 그리고 여기다 또 마찬가지로 키링 같은 거 달아주면 귀여움이 또 배가 돼요. 얼마나 귀엽게요. 너무 귀엽잖아. 그리고 여기 신발은 아디다스 삼바 OG 블랙인데 정말 말이 필요 없는 daily한 아이템입니다. 기본적인 디자인이라서 어떤 스타일에나 다 어울리고 이게 블랙이랑 화이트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블랙을 신어줬습니다. 이 신발은 지그재그 단독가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아직 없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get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지그재그와 함께 다가올 봄을 위한 백슈즈 페스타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6가지가 하나같이 룩이 다 다르죠? 무드가. 저는 여러분들의 픽이 정말 궁금합니다. 그리고 더보기란에 오늘 들어준 가방이랑 신발들 최저가 구매 링크까지 달아둘 테니까 더보기란 확인 꼭 해주세요. 그리고 제가 보여드린 아이템들 말고도 득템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지그재그에서 쇼핑하세요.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